안녕하세요. angsil_bangsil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물미역 냉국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에 불린 미역을 끓는 물에 그냥 담갔다 바로 꺼낼 겁니다. 이 시중에 판매하는 이렇게 자른 미역들이 있어요. 그거하고 어, 그 산모형 미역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하고 이렇게 같이 물에 불려서 써봤는데 지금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그 자른 미역은 조금 너무 얇아가지고 이렇게 미끈미끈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도톰한 미역을 쓰는 게 식감이 더 있어요. 더 맛있고. 간편하게 할 때는 이제 자른 미역을 쓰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큰 것들은 조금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에다가 담궈서 싱싱하게 해줄 겁니다. 양파는 조금만 썰어 넣겠습니다. 얇게. 이것도 같이 물에다가 담가주세요. 매운맛도 제거하고, 어, 양파도 싱싱해집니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역, 준비된 미역은 이백 그램입니다. 이백 그램에다 소스를, 소스로 재워주겠습니다. 십 분간 재워놓은, 어, 미역에 아까 썰어놓은 오이와 양파를 넣어주세요. 식혀놓은 다시마 육수를 넣겠습니다.
드셔보시고 간이 조금 더 세야 되겠다 싶으면 더 넣으시면 됩니다. 얼음을 동동 띄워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간을 더 하겠습니다. 청양고추, 홍고추도 다 넣어주세요. 통깨도. 얼음은 바로 드시기 전에 바로 얼음을 동동 띄워서 내면은 딱 맞습니다. 오늘은 미역냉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미역냉국으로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